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저희 강의를 들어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전립선암에 대한 전반적인 거는 앞에 명희 선생님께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방사선 치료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방사선 치료하면은 떠오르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보면 이제 가망 없는 사람들이 받는 치료, 그리고 부작용이 심하고 무척 고통스러운 치료, 일상을 망가뜨리는 치료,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워가지고요. 보통 이제 진료실에 처음에 이제 문을 들고 오시는 분들은 안 그래도 내가 이제 암을 진단받는 것만으로도 되게 이제 좀 억울하고 또는 이제 좀 슬프고, 아무리 뭐 앞에서 이제 강의를 해주셨듯이 이제 전립선암의 예후가 굉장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건 암은 암이거든요. 그러니까 암 진단 그 자체에 대한 스트레스와 또 그렇게 진단을 받았는데 수술이 안 된다고 해서 이쪽 이제 방사선 치료하는 곳으로 가보라 하는 말씀을 들으면은 그 수술이 안 된다라는 거에 한 번 또 더 좌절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부작용이 심하고 고통스러운 치료라는 그런 어떤 선입견들이 있으셔가지고 하여튼 들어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굉장히 많이들 걱정하시고 또 불안해하시고 또 많이 좌절을 해서 오시는데요. 오늘 이 강의가 끝나고 난 후에는 이런 방사선 치료에 대한 이런 선입견들이 조금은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방사선 치료라는 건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높은 에너지의 방사선을 이용한 치료 방법인데, 주로 이제 의료용으로 많이 쓰이는 방사선은 이제 엑스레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X선의 일종으로 이제 그 치료를 하는 걸 말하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실제로 치료하는 모습은 우리가 이제 병원에서 검사하는 엑스레이 검사하는 거랑 거의 똑같다라고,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그 치료받는 데 있어서 위험한 것도 없고 또 고통스러운 것도 없고 불편한 것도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암이 있거나 또는 암세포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은 부위에만, 뭐 전신에 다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닙니다. 딱 어떤 특정한 부위에만 일부분만 방사선을 집중적으로 조사해서 정상장기나 조직의 손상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암세포를 사멸하는 그런 과정으로 이제 치료를 하게 되고요. 수술이랑 항암 화학요법 또는 그 밖에 다른 약물요법들과 더불어서 현대의학에서 암을 치료하는 3대 방법 중에 하나로 이미 다른 수많은 암종에 있어서 그 효과와 안전성이 입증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방사선이라는 게 도대체 암세포를 어떻게 죽이느냐?
많이들 이제 혹시 태워 죽이는 거다 또는 말라 죽이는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요. 그게 아니라 이제 그 암세포의 유전자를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암세포의 유전자를 망가뜨려 가지고 절단을 시켜 가지고 그렇게 손상을 받은 세포들은 이제 생명 유지 능력이 상실이 돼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하나 둘 자연스럽게 이제 소멸이 됩니다. 그러면서 점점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크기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다가 마지막에 가서는 어느 정도 일정한 양을 받고 나서는 이제 완전히 다 소멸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제 전립선암에서 방사선 치료를 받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수술을 대신해서 근치적 치료 수단으로 방사선 치료를 받는 경우. 이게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요. 수술이 안 된다고 해서 방사선 치료를 받는다라고 해서 이게 어쩔 수 없이 받아야 하는 치료 혹은 또는 수술보다 못한 치료, 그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이제 직접적으로 수술과 방사선 치료 두 개를 비교한 자료는 없지만 그래도 각각의 자료를 그냥 단순하게 비교를 해보면은 수술을 했을 때 완치율이나 방사선 치료를 했을 때 완치율이나 서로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즉 그 말인즉슨 내가 수술이 안 된다 하더라도 마치 수술받은 환자들과 똑같은 치료 성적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고령이라든지 기저질환 등, 이를테면 천식이라든지 아니면은 예전에 심장 스텐트 수술 같은 걸 하셨다. 그랬을 때 이제 의학적으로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 이럴 경우에도 방사선 치료는 얼마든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즉 수술을 할 때는 여러 가지 이제 몸 상태가 이제 관건이 되는데, 방사선 치료는 그거에 비하면은 좀 더 이제 개개인의 몸 상태에 따른 그런 제약이 좀 덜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술 후에 조직 검사 결과 재발의 위험이 높아 보이거나 또는 이제 PSA 수치라는 게 계속 증가해서 재발이 강하게 의심되는 경우, 또는 영상 검사에서 골반 내 재발이 확인된 경우에도 적극적으로 이제 방사선을 치료해서 이제 재발률을 줄인다라든지 아니면 한번 재발이 됐다 하더라도 다시 완치 상태로 되돌리는 게 가능합니다. 이제 방사선 치료 형태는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이제 외부 방사선 치료, 근접 방사선 치료, 다른 말로 하면 브라키테라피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새 화제가 되고 있는 양성자 치료 또는 중입자 치료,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제 외부 방사선 치료라는 거는 이제 선형 가속기라는 기계에서 방사선을 만들어내서 그걸 이제 환부 안으로 이렇게 쏘는 그런 방사선 치료의 가장 보편적인 한 형태이고, 진짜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전립선암에 대해서 가장 널리 쓰이는 방사선 치료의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외부 방사선 치료의 장점은 일단은 비침습적인 치료 행위입니다. 즉 뭐냐 하면은 아무리 이제 로봇 수술을 통해서 이제 절개 부위를 최소화한다 하더라도 어쨌거나 피부를 조금이라도 이렇게 찢는 건데, 그에 반해서 방사선 치료는 그렇게 최소한의 그런 절개조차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출혈이라든지 그런 절개 부위에서 생기는 감염 등의 위험이 전혀 없고요. 두 번째로 마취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국소 마취도 필요하지 않고 그냥 맨정신으로 얼마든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 중에 하나가 소요 시간이 짧아요. 10분 내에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이가 굉장히 많으시거나 중증 기저질환 등이 있어서 수술이 불가능한 분들도 안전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딱 90세 분도 무사히 안전하게 그런 치료를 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좋은 장점 중에 하나인데, 로봇 수술이라든지 근접 방사선 치료, 양성자 치료, 중입자 치료 등과 비교했을 때 비용이 저렴한 편입니다. 그래서 즉 이런 양성자 치료나 중입자 치료에 비하면은 거의 한 10분의 1이나 그 이하 수준이기도 하고요. 로봇 수술과 비교했을 때도 비용이 확실히 낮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이제 일종의 엑스레이를 가지고 하는 치료다 보니까는 엑스레이 검사할 때 누구나 다 경험해 보셨듯이 어떤 감각기관으로 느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사선이 몸 안에 들어가는 동안 요 10분이라는 시간 동안 전혀 불편감이 없이 편하게 그냥 누워서 안전하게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전립선뿐만 아니라 주변에 전이될 수 있는 골반의 다른 림프절 구역을 모두 치료할 수 있습니다. 즉 굉장히 넓은 범위 치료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치료 후에 요실금과 같은 배뇨장애, 발기부전 등 부작용이 수술과 비교해서는 확실히 낮기는 낮습니다. 이게 아주 안 발생한다라는 게 아니라 수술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그 발생할 확률이 낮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외부 방사선 치료의 장점이고요. 장점이 있으면 당연히 단점이 있습니다. 일단 치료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일단 하게 되면 매일같이 하셔야 돼요. 월, 화, 수, 목, 금 일주일에 5번씩, 비록 시간은 짧긴 하지만 그렇게 해서 병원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국내에서는 28회에서 35회 요 안에 이제 치료, 요 정도 치료를 받아야 완치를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략 치료 기간이 한 달 반에서 거의 2달 가까이를 매일같이 병원에 나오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치료가 끝나고 최소 6개월이 지난 후 뒤늦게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물론 길면 한 3, 4년 지난 뒤까지도 일반적으로 수술 같은 경우에는 하고 나면 부작용이 그 즉시 나타나고 그 다음에는 더 이상 나타나질 않는데, 방사선 치료는 끝나고 나서도 한동안 멀쩡하게 잘 지내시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뒤늦게 방사선과 관련된 몇몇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고 그에 대한 관리를 또 따로 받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치료를 받는 도중에 또는 치료 끝나고 나서 이 PSA가 일시적으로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장 또 저를 이제 헷갈리게 하는 상황 중에 하나인데요. 이 PSA가 일시적으로 올라가면은 이게 정말 우연의 그냥 어떤 치료의 정상적인 반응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이제 이 전립선암이 방사선의 말을 듣지 않고 계속 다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건지, 이제 그게 굉장히 헷갈리게 됩니다. 그렇다고 거기서 이제 치료를 중단하고 뭐 다른 치료 방법을 뭐 고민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들이 일시적으로 또 환자분께도 직접적으로 설명드리기도 좀 많이 좀 곤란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게 환자분은 굉장히 기대에 차서 이제 치료를 잘 받고 계시는데 갑자기 이 수치가 나빠졌다라고 하면은 환자분께서 이제 그 경험하시게 될 그런 어떤 좌절감 이런 것 등을 생각하면은 쉽게 또 환자분께 그런 사실들을 말씀드리는 것도 굉장히 좀 어렵긴 합니다. 그리고 어쨌거나 이제 기계를 가지고 하는 치료다 보니까는 기계가 고장나면 수리가 될 때까지 치료가 지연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전체적으로 한 5주 반, 6주 정도의 치료가 걸리는데 이 기계가 좀 고장이 나서 장시간 수리를 요한다. 그럴 경우에는 그만큼 더 치료 기간이 뒤로 이제 늦춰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근접 방사선 치료라는 거는 이제 아까 전에는 방사선이 몸 바깥에서 만들어져서 몸 안으로 들어오는 건데, 근접 방사선 치료는 그 반대로 이제 방사선이 나오는 물질을 전립선 안에 직접 삽입하는 그런 방사선 치료의 한 형태입니다. 이 삽입은 일시적일 수도 있고 또는 영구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면 이렇게 직장을 통해서 초음파를 넣고 이 초음파의 유도하에 전립선의 각 부분 부분마다 방사선이 들어있는, 동위원소가 들어있는, 방사능 물질이 들어있는 그런 바늘들을 이렇게 꽂게 됩니다. 이렇게 침 같은 걸 꽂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이제 치료가 마치고 나서 엑스레이 사진을 찍어보면은 요렇게 전립선 양쪽으로 해서 여러 개의 침들이 박혀 있는 걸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근접 방사선 치료, brachytherapy의 장점은 일회성 시술로 끝날 수 있고 또 금방 퇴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입원 기간이 짧습니다. 그다음에 방사능 물질이 몸에 삽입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게 외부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얼마든지 내 몸 안에 방사능 물질이 있다 하더라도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변 정상장기나 조직이 받는 방사선 양이 외부 방사선 치료보다도 훨씬 적습니다. 즉 그렇게 해서 주변 정상 장기나 조직이 망가져서 생기는, 방사선 때문에 망가져서 생기는 그런 부작용 발생률이 낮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다음에 외부 방사선 치료처럼 요실금과 같은 배뇨장애, 발기부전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위험이 수술보다 적다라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단점이 있다면은 동위원소를 삽입하는 과정에서 일단 국소 마취라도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삽입 후 며칠 동안은 이제 회음부 통증이라든지 전립선의 출혈 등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소변에서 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암이 주변 조직으로 침윤해 있거나, 즉 병기가 좀 진행이 돼 있거나 등급이 높거나 PSA 수치가 높거나 등등 이럴 경우에는 단독요법으로 쓰일 수는 없습니다. 이제 외부 방사선 치료랑 같이 병행요법을 쓴다라든지 등의 그런 방법으로 이제 치료를 받으셔야 하고요. 그다음에 전립선 비대증이 심한 경우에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은 시행하고 나서 일시적으로 전립선 부종이 오기 때문에 기존에 비대증이 있는 분들은 완전히 요도 자체가 막힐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굉장히 심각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비대증이 심한 경우에는 불가능하고요. 비용이 외부 방사선 치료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과거에는 이것도 비급여였다가 얼마 전에는 이제 본인 부담금이 50%로 이렇게 조정이 됐다라는 걸 봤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부 방사선 치료는 산정특례를 통해서 본인 부담금이 5%밖에 안 되기 때문에 비용이 아무래도 외부 방사선 치료보다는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국내에서 시술 가능한 기관이 별로 없습니다. 수도권 내 한 병원 한 군데 있고, 그다음에 서울 강북 쪽에 대학병원 한 군데, 이렇게 딱 두 군데에서 하고 있는데, 그 외에도 이제 서울에 있는 몇몇 대형 병원들이 이 근접 방사선 치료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알고는 있습니다. 이제 요새 이제 많이 이제 뉴스에 나오는 이제 중입자 치료 또는 이제 양성자 치료랑 같이 묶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이 양성자나 또는 중입자라는 입자파를 이용한 방사선 치료의 한 형태인데, 이 양성자 치료나 중입자 치료는 Bragg peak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은 여기서 보시면 이게 일반 방사선의 이제 체내 분포 이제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깊이가 깊어질수록 점점 요 양이, 방사선 양이 점차적으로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양성자라든지 중이온 같은 것들은 처음에 들어갈 때부터 굉장히 낮은 그런 양을 유지하다가 특정 깊이에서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부어요. 그 다음에는 요 깊이 너머로는 존재하고 있는 방사선 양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아까 보셨듯이 전립선이라는 게 요 표면 쪽에 있는 게 아니라 몸에 상당한 요 중심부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치료 목적의 이런 방사선 같은 경우에는 요 전립선 주변에 있는 정상 장기들이 받는 방사선 양이 꽤 상당합니다. 그에 반해서 양성자라든지 중성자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전립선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 전립선 앞 뒤에 붙어 있는 또는 주변에 붙어 있는 정상 장기나 조직들이 받는 방사선 양이 일반 방사선에 비해서도 훨씬 더 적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일반 그 외부 방사선 치료 중에 가장 정밀한 세기변조 기법인데, 그것과 비교했을 때도 양성자 치료를 했을 때 요 전립선 바로 뒤쪽에 있는 직장이 방사선에 노출되는 면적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받는 그 방사선 양이 훨씬 더 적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은 일단은 주변 장기가 받는 방사선 양이 적다 보니까는 전립선에 조금이라도 더 많은 양의 방사선을 주는 게 가능합니다. 즉 방사선 양이 많이 주면 그만큼 완치 확률도 더 높아지게 되고요. 또 주변 정상 장기들이 받는 방사선 양이 적기 때문에 부작용 발생 가능성도 상대적으로 이제 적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서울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강북에 있는 한 병원에서 이제 중입자 치료기계를 들어왔고 그 첫 번째 그 적용 대상이 이제 전립선암 환자분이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전립선암 환자분들 중에서 이런 중입자 치료에 많은 기대를 걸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게 다른 암도 아니고 전립선암에 처음 이 그 중입자를 시도한 거는 물론 양성자도 처음에 국내 도입했을 때 이제 전립선암에 대해서 최초로 이제 적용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이제 가장 그게 치료하기 가장 좀 뭐랄까 원만한 그런 질환, 가장 적합한 그런 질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외부 방사선 치료보다도 치료 기간이 좀 짧고 더 많은 양의 방사선을 조사해서 이론적으로 완치 확률을 높일 수 있고 이론적으로 부작용 발생 위험을 낮출 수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단서는 이론적이라는 겁니다. 즉 바꿔 말하면은 아직까지 이 양성자나 중입자 치료가 일반 방사선 치료보다 완치율이 높다라거나 부작용이 적다는 객관적인 근거 자료가 거의 없습니다. 즉 같은 시기에 전립선암 환자들을 임의로 두 집단으로 나누어서 한쪽은 일반 방사선 치료를 받게 하고 한쪽은 이제 양성자나 중입자 치료를 받게 해서 두 집단의 생존율이라든지 부작용 발생률을 비교하는 그런 임상 연구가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한 임상 연구가 전 세계적으로 거의 없어요. 지금 진행 중인 임상 연구는 몇몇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아직 최종 결과가 발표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이유로 해서 미국 비뇨의학회나 방사선 종양학회에서 지침을 내리기를 이제 전립선암 환자분들에게 양성자 치료, 물론 중입자 치료도 포함이 됩니다. 하나의 치료 방법이긴 하지만 부작용이나 치료 성적 면에서 다른 방사선 치료 방법보다 우위에 있다고 보인 적이 없다라고 조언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사정상 또는 어떤 여건이 안 돼가지고 중입자 치료나 양성자 치료를 받지 못하고 일반 방사선 치료를 받는다라고 해서 내가 상대적으로 좀 열등한 치료를 받고 있다라는 게 아닙니다. 아직까지 일반 방사선 치료는 최선의 치료 방법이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성적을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 여러 임상 연구들을 통해서 이런 중입자라든지 양성자가 기존 일반 방사선 치료보다도 훨씬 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이제 의학을 비롯한 과학은 항상 좀 더 좋은 방향 쪽으로 계속 개선이 돼야 되고, 이런 중입자나 양성자가 그래도 현재 이런 방사선 치료가 갖고 있는 한계라든지 문제점들을 이제 어느 정도 극복해 줄 수 있다라고 저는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외부 방사선 치료의 절차는 이제 주치의 면담을 통해서 일단 동의서를 이제 받고 계획을 잡고요. 그다음에 바로 치료를 받는 게 아니라 모의 치료라는 단계부터 거칩니다. 이 모의 치료는 이제 실제 치료받는 환경과 비슷한 곳에서 어떻게 치료를 받을 건지 미리 연습을 하고 또 치료에 필요한 몇 가지 검사들을 하는 그런 과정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의료진들이 계획 작업을 세우게 되고 실제 그다음에 예정된 날에 와서 치료를 시작하게 되는데, 이 모의 치료부터 실제 치료 시작하기까지는 보통 하루 이틀 정도 걸리고요. 길어봤자 일주일 이내 얼마든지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의 치료는 일단 어떻게 치료를 받을 건지 치료 자세를 미리 연습을 해보고, 그다음에 방사선 치료 계획용 CT를 촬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CT를 촬영할 때 MRI도 같이 촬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CT만 촬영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런 모의 치료 과정이 한 30분 정도 소요가 되고, 요 MRI까지 촬영을 하게 된다면은 그보다 조금 더 길게 한 90분에서 한 120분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모의 치료실이고요. 이런 테이블에 누워서 실제 치료실에도 이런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테이블에 똑바로 누워서 이제 치료를 이제 받으시게 될 거고요. 이제 처음에 오셔서 이제 여기 이제 치료실 오셨다고 이제 접수하고 이제 본인 이름 부르실 때까지 대기하는 곳입니다. 이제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를 하셔도 되고, 또는 편하게 신문을 읽으신다라든지 핸드폰을 보신다라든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치료실 문이고요. 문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이제 치료 기계가 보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좀 치료실 내부는 미로 구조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실제 아까 말했던 외부 방사선 치료 기계고요. 여기 이제 테이블에 누워 계셔서 이제 치료를 받으시게 될 건데요. 보시면은 이제 요 치료가 되는 시간, 즉 기계가 작동하는 시간 동안에는 굉장히 많은 양의 방사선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피폭을 할 수가 없어서 꼭 치료를 받는 환자분들만 제외하고 나머지 의료진들은 밖에 기계 조종실에서 이렇게 안에 CCTV로 이렇게 안에 내부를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치료 받으시는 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치료가 이루어지는 동안 전혀 미동도 하지 않고 가만히 누워 계시는데요. 그만큼 치료 자체가 그렇게 어렵거나 힘들거나 고통스럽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전립선암에 대해서 이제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이 있습니다. 항상 모든 치료는 다 부작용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방사선 치료도 예외가 아닌데, 일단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은 방사선 치료 범위 안에 포함된 장기에서만 발생을 하게 되고, 증상이 발생하는 시기에 따라서 급성 부작용과 만성 부작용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실제 이제 방사선 치료를 받는 환자들이 이제 방사선이 이 체내에 어떻게 분포가 되는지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요 하얀색으로 차 있는 게 방광이고, 요 밑에 이제 전립선이 붙어 있고요. 요 전립선 바로 뒤에 이제 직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이 방사선이 가장 많이 분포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으로 갈수록 방사선의 양이 점점 줄어드는 걸 의미를 하는데요. 아예 아무 색깔도 없는 부위는 방사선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사선 치료를 받는 분들 경우에는 보시면 이 방사선과 인접한 장기, 방광이라든지 직장에는 그래도 적지 않은 양의 많은 그 방사선이 들어가지만 그 외 나머지 요 위쪽에 뭐 간이라든지 폐라든지 심장 이런 데에 들어가는 방사선 양은 전혀 없습니다. 급성 부작용은 보통 치료 시작하고 나서 한 2, 3주 경과한 이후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이제 방사선 치료를 받는 첫날부터 부작용 때문에 힘들어하진 않고요. 보통 이런 급성 부작용은 나타난다 하더라도 2, 3주가 경과한 이후부터 나타나게 되고, 후반부로 갈수록 횟수가 많아지고 정도가 심해집니다. 또 횟수 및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거의 모든 분들이 다 경험을 하게 되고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일상생활에 그냥 큰 지장이 없습니다. 그냥 치료하시는 분들도 이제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뭐 이런 이런 점들이 좀 바뀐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상생활 하는데 전혀 문제 없다, 참을만하다, 나 그래서 약 처방 안 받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일상생활에 지장을 끼친다면은 여러 가지 이제 대증요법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대부분 치료가 끝나고 수주 이내에 자연스럽게 증상이 없어집니다. 첫 번째로 이제 많은 분들이 호소하는 피로감이 있는데요. 이제 방사선 때문에 손상받은 우리 몸이 회복하는 과정에서 많은 에너지를 쏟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피로감이 좀 들 수밖에 없고, 병에 대한 스트레스, 우울감, 뭐 이제 매일같이 치료받기 위해 내원하는 일정, 호르몬 요법 병용 시 약물 부작용에 의해서도 이제 피로감이 발생이 됩니다. 뭐 대처 방법은 다른 거 없습니다. 규칙적으로 생활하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고 균형 잡힌 식단을 하시는 거. 비뇨기계 급성 부작용으로는 소변 자주 보는 빈뇨라든지 야뇨, 절박뇨, 잔뇨 이런 게 있고요. 그다음에 심한 경우에는 요로 감염 여부를 알기 위해서 따로 소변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위장관계 급성 부작용으로는 이제 복부 경련이라든지 변이 묽게 나온다라든지 설사 이런 게 있는데, 뭐 기름진 음식 자제하시고 식이섬유를 조금 적게 드시고 음식 일기를 기록해서 증상을 유발하는 것과 관련된 음식들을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만성 부작용은 치료 끝나고 나서 최소 6개월 지난 이후 시점부터 발생을 하게 되고 최대 뭐 한 2, 3년 지난 후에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암의 재발과는 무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사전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암의 완치율을 저하시키지 않는 범위에서 의료진들의 요 발생 확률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최소화하는 거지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완전히 만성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게 하려면은 방사선 양을 모든 암세포들을 죽이기에 불충분한 양으로 줘야 되기 때문에 어쨌거나 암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완치 목적이다 보니까는 일단 이런 만성 부작용 같은 경우에는 발생 확률을 최소화할 뿐 완전히 없애는 거는 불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급성 부작용과 다르게 증상이 저절로 호전되지 않은 경우가 많고 증상이 호전된 후에도 다시 여러 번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만성 부작용들은 뒤에 있는 이제 위장관계의 만성 부작용도 그렇지만은 발생 확률 자체가 많지는 않습니다. 1% 미만, 잘해봐야 한 2, 3% 미만이고요. 이제 혈뇨라든지 요도 협착, 방광 경부 협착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위장관계도 보시면은 이제 혈변이라든지 변실금, 만성설사 이런 부작용들이 전체 100명 치료하면 그중에 한 두세 명 정도에서 나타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술과 비교했을 때 성기능 장애를 적게 나타날 수가 있지만 완전히 없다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술과 다르게 치료가 끝나고 시간이 지날수록 발생 확률이 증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치료받는 연령이라든지 치료 전 성기능 상태, 호르몬 여부 등이 이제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 방사선 치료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다른 여러 요인들 때문에 그런 건지 정확하게 구분하는 게 사실상 거의 불가능합니다. 몇몇 자주 하는 질문들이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요새 황혼 육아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는 이런 질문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집에 어린아이가 있는데 내가 치료를 받을 때 아이들한테 나쁜 영향이 가지 않을까요? 네, 전혀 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받지 않을 때처럼 똑같이 아이들을 대해주시면 됩니다. 운전하면서 치료받을 수 있을까요? 예, 가능은 합니다. 근데 이제 치료 후반부에 가면은 피로감이 좀 누적이 되는데 운전으로 인한 피로감까지 더해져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긴다면은 가능하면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집이 멀어서 혹은 하는 일이 있어서 매일 치료받으러 오기 힘듭니다. 실제로 이제 적잖은 분들이 생계 때문에 이제 일을 하시고 개중에는 또 교대 근무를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래서 내가 매일같이 치료받을 수 없다. 이틀에 한 번 또는 특정 요일에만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이론적으로 따지자면 치료 기간이 길어지면 그만큼 방사선 치료 효과, 즉 완치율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매일같이 치료받는 것을 강력하게 권합니다. 저는.
치료를 받는 동안 영양제나 건강보조식품을 먹어도 됩니까? 방사선 치료만 받는 경우에는 문제될 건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약물 치료를 병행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약물 치료를 담당하시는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담하신 후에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병이 재발되거나 진행하면은 방사선 치료를 또 받을 수 있습니까? 아니요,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수술이라든지 약물요법 등 다른 치료 방법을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